안녕하세요. 스마일입니다. 오늘도 반갑습니다. 예, 오늘도 이제 좀, 조금, 조금 저녁 시간인데요. 약간 어둡습니다. 오늘 이제 관리를 할 음, 아이는 로라. 로라 삼두 군생인데요. 이렇게 생겼어요. 하엽 좀 보세요. 음, 하엽이 이렇게 많이 생길 동안, 네, 제거를 안 해줬다는 게 문제인 거죠. 그 하엽도 바로바로 이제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시면 좋아요. 네. 음. <laughs> 음, 하엽이 없어야 애들이 물 먹기도 좋아요. 하엽이 많으면, 음, 물 먹는 걸 방해를 하거든요. 음, 그리고 깍지도 생깁니다. 아이고야, 로라. 이렇게 지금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나오잖아요. 수형이. 목대가 길게 나오면 양팔 수형이라고 해서 예쁘진 않아요. 수형 자체가. 네, 햇볕을 잘 보여준다거나 이제 그런 경우에는 조금 목대가 덜 올라오겠죠. 근데 햇볕 경쟁을 하잖아요. 얘네가 더 햇볕을 더 먹겠다고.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쭉쭉 올라오게 돼 있어요. 아주 어여쁘게 크던 로라입니다. 요 아이를 이제 다른 화분에 분갈이를 해야죠. 이렇게 쭉 올라왔어요. 뿌리 깍지만 없으면 좋겠어요. 근데 요즘은 겨울이라 그런가 깍지가 잘 안 보이죠. 이제 봄에, 봄 되면 깍지가 이제 보일 거예요. 겨울에는 잘 안 보이다가 이제 겨울에 물 제대로 안 주고, 어, 막 쨍한 햇볕 쬐고 그러면 얘들이, 음, 깍지가 생깁니다. 이렇게 뿌리 쪽을 만져보면 뿌리 건강 상태를 알 수가 있죠. 뚝뚝 끊어지거든요. 안 좋은 거는. 근데 얘는 지금 괜찮아요. <laughs> 뿌리가 막 크게 발달이 안 돼서 그렇지 문제가 있거나 하진 않거든요. 얘를 어느 화분에 심어주냐, 이런 수형은 심어줄 화분이 그닥 많지는 않아요. 이런 것밖에. 근데 이건 지금 너무 커요, 화분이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원형 화분으로 가야 되거든요. 로라가 지금 밝은 색상이니까 화분을 조금 어두운 거로, 음? 네, 오! 예상 밖이네. <laughs> 여기에다 심어 볼게요. 어떤 느낌일지. 이런 작은 분은, 어, 배수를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
로라, 로라 정말 이쁜 아이죠. 얘도 노랑노랑, 네, 핑크, 핑크하게 물드는 아이예요. 이렇게 안쪽으로, 여기가 지금 이 목대에서 지금 뿌리가 나왔잖아요. 얘를 안으로 들어가게끔 해서 심어주잖아요. 그럼 거기 목대 거기에서도 뿌리가 나와요. 그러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서 안으로 쏙 들어가게끔 해서 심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 더 단단해지겠죠? 와, 화분 진짜 쬐깐하다. <laughs> 이렇게 작은 화분이 될 줄 몰랐는데, 음, 다육이한테 맞추려니까 화분이 작아진 거예요. 네. 아이고, 신기해라. <laughs> 네, 복토를, 얘가 지금 뿌리가 그닥 나온 애가 아니라서 복토를 좀 해줄게요. 저 토끼 화분에도 뭔가를 심어주고 싶은데, 토끼 화분 저 정말 좋아하거든요. 정말 좋아요, 토끼 화분이. 음, 얘가 로라라고 합니다. 지금은 지금 화면상보다 더 핑크색이고요. 지금 화면상으로는 약간 살구색 빛 나잖아요. 실제로 보면 핑크색이에요. 진짜 예쁜 핑크색이거든요. 어, 시간이 조금 늦은 시간이라 이렇게 보일 뿐이고, 어, 진짜 작은 화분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. 이 작은 화분을 어떻게 쓰냐? <laughs> 이런 아이들 이제 분갈이 할 때 얼굴이 작아지는 경우도 있고 얼굴이 커지는 경우도 있어요. 이렇게 얼굴 작아지는 아이들은 이렇게 작은 화분에 네, 분갈이 해주시면 되고요. 이 토끼 분에 뭘 또 심어줄까요? 네, 토끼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빈 화분을 놔두고 싶지 않거든요. 어, 이 토끼 화분도 수입 화분이에요. 그래서 물을 네, 잘 주시면 됩니다. 여기다 에오니엄을 어, 심어보고 싶어요. 음, 화분하고 잘 어울리겠죠, 색상이? 네. 아우, 너무 늦은 시간이라 제 색상을 보실 수가 없어 아쉬워요. 음, 뿌리가 이렇게. 얘도 이제 뿌리 없는 아이였잖아요. 요거 뿌리 없는 아이였는데 요 화분에서 뿌리를 내려준 거지요. 감사하게도. 음, 얘가 약간의 깍지가 있었어요. 그래서 네, 깍지 케어를 다 해주고요. 음, 지금은 그래도 조금 깨끗해졌어요. 이거 이제 요 토끼 화분에 심어주고 약을 음, 두 번 정도 더 쳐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뿌리 없는, 어, 뿌리 없는 아이여서 심어져 가지고 이렇게 요 안에까지 심어가지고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이렇게 보실까요? 오, 나쁘진 않은데요. <laughs> 어, 저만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. 보시는 분들은 좀 답답하다 하실 수도 있겠어요.
한번 이렇게 나무 그늘, 네, 네, 쉬고 있는 토끼의 모습이 되는 거죠. 와, 음, 토끼 화분 정말 좋아해요. 정말. 이게 토끼 화분이요, 이렇게 뭘 심어도 잘 어울려요. 음, 창을 심어도 예쁘고요. 국민이 군생 심어놓으면 네, 더할 나위 없이 이쁘고 너무너무 이쁜 아이예요. 토끼가. 이렇게 해서 네. 우와. 음. <laughs> 토끼 나무 그늘에서 토끼가 쉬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. 요 아이, 네, 물을 좀 줄게요. 토끼가 생각보다 이뻐요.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네, 에오니엄하고도 네, 어울리네요. 이렇게 이게 지금 다육이가 좀 작으니까 이 작은 토끼에 들어가요. 와, 이쁘다. 이 토끼 색깔이 노란색이었어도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. 이 다육이는 이제 그린색에 연두색에다 노란색에다 흰색에다 이렇게 섞여 있는 거고요. 화분은 토끼는 지금 하늘색이잖아요. 그래서 약간 언밸런스한 건이 있어요. 색감이. 예, 토끼가 노란색이면 정말 이쁠 것 같은. 예, 로라. 작은 화분 이용법, <laughs> 활용법. <laughs> 이렇게 분갈이 할 때, 어, 얼굴이 작아졌다면 작은 화분으로 옮기셔야 돼요. 다시 큰 화분에 그대로 들어가면 조금 안 좋거든요. 작은 화분에서 좀 키워서 어, 커졌다 싶을 때 또 다시 큰 화분으로 네, 옮겨가는 게 좋겠죠. 예, 식물보다 화분이 크면 습도 조절하기가 힘들어요. 예쁘게 화분 사이즈를 예쁘게 맞춰서 심어주시면 돼요. 어려울 거 없습니다. 예, 오늘 조금 늦은 시간이라 여러분 보시기에 좀 어두워 보일 수도 있어요. 예, 어, 분갈이 영상 네 계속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히 계세요.
M Z.